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를 잡았습니다. 와, 상대분 한문이네요. 대국수가 5,000판이 넘네요. 구단에서. 찻길부터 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아나가고요. 이 대상 뭐라고 돼 있는 거예요? 대상 뭐마? 뭐죠? 한문을 제가 잘 몰라갖고. 이 가운데 이자가 뭐죠? 한문? 이게 무슨 자인지 모르겠네. 여기 보시면 여기 이 가운데 자는 여기 이거 한나라 이거 상, 그죠? 끝에 자는 이 마, 우리 장기 아래 있는 거잖아요. 양찹 세우시려고 하나? 과자예요? 세 번째 자가? 일단 차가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아, 양차합세를 구사하시네요. 자, 일단은 먼저 나가서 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뛰는 기물들이 안 나왔기 때문에요. 여기는 차가 빠지면 일단 붙여서 제가 수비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올라가 주겠습니다. 대차 안 하고, 와, 어떻게든 양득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양찹세. 많이 더 보신 그거예요, 지금 수순이. 나는 많이 해봤다. 이제 그게 느껴지네요. 이거 어떻게 하죠? 어떻게 가야 될까요?
자, 역으로 여기 양득 붙어볼까요? 이거 주고 저도 여기 양득하겠다는 거죠. 이거 차가 올린 거는 여차하면 이거 붙이고 차가 빠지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냥 잡고 가시네요. 뭐 잡고 갑시다. 대차하고 양득하고. 그러면 이게 똑같이 졸병대하고 상졸대, 그러니까 1점 제가 손해본 거죠. 점수는 55점과 55.5, 0.5, 제 1.5 덤이 있기 때문에 상이 빠질 자리가 없습니다. 병을 붙여와야겠죠. 자, 이렇게 붙여오면요, 상대분이 여기를 잡긴 했지만 제가 올라가서 상머리를 누를 수가 있어요. 차가 상머리 못 누르게 올리면 상이 진출하고 나중에 올립니다. 그러니까 기물들이 전진 배치가 되는 거죠. 양득을 하셨긴 한데 여기가 다 잡혔기 때문에 이거 밀고 들어가면 점수 손해 크게 보죠. 일단은 못 밀게 막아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게 결국엔 막아 나오시겠다는 거네요. 일단 누릅니다. 막아 나오시겠다는 거예요. 자, 막아 나오면 어떻게 둘까요? 뭐 졸 올려서 말을 쫓을까요? 아닙니다. 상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상으로 여기를 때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때렸을 때 졸로 잡으면 그냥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이 상을 지켜주는 게 가운데 졸하고 마가 지켜주는데 지금은 그냥 때리겠습니다. 아, 근데 그건 있네요. 이거 잡으면 마가 와서 차를 거는 수가 있네. 아, 잠깐만요. 잡았을 때 잡으면 마가 와서 차랑 포를 건다. 뭐 이렇게 되면 뭐 빠져서 하나 내어줘야겠네요. 어허.
그렇게 온다. 자, 일단 잡을게요. 병으로 잡으면 일단은 상이 살 수는 있어요. 그죠? 다시 붙이면 상이 이 자리로 빠지면 되죠. 아니면 붙이면 그냥 무시하고 이쪽으로 빠져서 이상을 잡읍시다. 중앙상 나오실 것 같은데요. 중앙상 나가면 나중에 이쪽 상이 빠져서 포 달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걸 땡겨서 상 달라고 하면은 상이 뭐 뒤로 빠져서 묶어놓고 붙어도 되는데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붙을게요.
MFHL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오늘은 후원해주시는 감사한 분들이 안 계시네요.
아, MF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자, 어떻게 두실까요? 아, 상이 일단 빠져나갈 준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해도 먼저 가서 상을 달라고 하겠습니다. 상이 나오시나요? 자, 이러면 제가 장군을 못 치죠. 상이 뒤로 빠져갖고, 그죠? 상이 뒤로 빠져갖고 변포를 걸 수는 있는데 사로 막으면 그만이잖아요. 그래서 상이 요 자리 붙겠습니다. 일단은 요 자리 붙으면 이 졸이 움직일 수가 없죠. 움직이면 상한테 포가 잡히니까. 자, 이건 포가 뒤로 빠질 가능성이 있네요. 저도 줄 땡겨 봅시다. 이러면 상대가 먼저 양포 분할을 시도하네요. 저도 양포 분할을 하긴 해야 되는데.
초밥 앰퍼샌드 베트남 쌀국수 서강대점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통연국민과 대화 보고 늦게 왔네요. 오늘 시청료예요.
아, 초밥 베트남 쌀국수 서강대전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포가 양포 분할을 하네요. 저는 양포 분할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양포 분할 저도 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이렇게 올려갖고 궁 빠지면 포가 여기 오는 수에 바로 노출이 되고.
애매한데요? 양포 분할을 저는 할 수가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저도 양포 분할을 해야 되는데 양포 분할을 할 수가 없네요. 일단은 뭐 궁을 내려서 양포 분할 못하더라도 궁수비는 해놓을게요. 양포 분할을 못하더라도 궁수비는 하고 가겠습니다. 나중에 상이 요렇게 기위상으로 와도 되는데, 아니 귀상으로 와도 되는데 지금은 뭐 기상으로 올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자, 붙여주고요. 지금은 포가 때리면 차가 붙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포가 갈 자리가 없죠. 이 자리로 이탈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마가 나가서 마달라가면 마가 잡힙니다. 포가 때리면 차가 붙는다. 그죠? 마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 침투할 수도 있다. 이거네요. 어허, 이거 참 야단났네요. 이거 밀고 들어올 수도 있다는데. 아하, 마가 여기 오는 수가 끔찍한데요. 마가 여기 오는 수가 끔찍합니다. 먼저 땡겨야 되나요? 이러면 포가 때릴 수 있다. 차가 붙는다. 포가 이탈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가 나가면 병을 붙여서 말을 지킨다. 포가 때린다. 차가 붙는다. 포가 도망간다. 마가 나가서 마달라고 하면 얘를 붙여서 말을 지킨다. 이렇게 진행할 수도 있어요.
다행이네요. 자, 이거는 실수죠. 우리가 좋아하는 실수죠. 밀면 어떻게 됩니까? 마가 갈 자리가 없어요. 요 자리 가면 면상한테 잡힙니다. 실수가 나왔네요. 말을 잡아라. 자, 이거 잡고 들어오겠다는 거잖아요. 상대분은 이거 잡으면 여기도 잡을 수 있고 여기가 뚫을 수 있다. 뚫을 수 있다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지켜줍니다. 마가 지켜줘요. 어차피 이 마는 갈 데가 없으니까 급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요렇게 지켜주고 마가 빠지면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들어가면 상으로 잡고요. 포가 잡을지 뭐가 잡을지 모르겠는데 포가 잡으면 이쪽 포가 넘어갔을 때 달라고 했을 때 포가 이거 때리고 장군, 마로 잡으면 차가 잡고 이렇게 진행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마가 들어갔을 때 상으로 때리는데 뭐 사가 잡는다. 그럼 포가 가서 요거 달라고 선수 잡고 양포 분할할 겁니다. 저도. 그러니까 아마 마가 들어갔을 때 상으로 치면 포가 잡을 확률이 높아요. 그럼 차가 가서 요거 달라고 하고요. 얘가 지키면 장군 쳐서 궁을 올려놓을 거예요. 안 피하시네요. 안 피한다. 자, 일단 잡고 가겠습니다. 포가 때리는 수도 있다. 근데 일단 상을 달라고 할게요. 그럼 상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요 자리에 올 수도 있고. 자, 그 자리 붙었네요. 포가 요거 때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이 뒤로 빠지는 수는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붙입니다. 붙여서 가요. 포가 때릴 것 같지 않아요? 아하, 자, 붙입니다. 조금 튼튼해졌어요, 제가. 상이 뭐 마땅히 도망갈 자리가 없네요. 아, 요 자리? 포다리 끊기? 아니죠. 이 자리 오면 그냥 포로 잡으면 되죠. 상이 갈 데가 없네요. 갈 데가 없어요. 자, 이럴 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지금 같은 모양에서는 포로 맞때리고 가는 게 좋은가요? 포가 맞때리고 병으로 잡았을 때 얘가 이거 잡는다. 근데 상이 빠져서 포다리를 끊는다네요. 지금은 때리겠습니다. 자, 이거 병으로밖에 못 잡죠? 병으로 잡았을 때 선택이에요. 상을 먼저 잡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차로 줄 잡는 거는 상이 빠지면서 포다리를 끊어요. 그러니까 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포가 면포하면은 어느 정도 수비가 끝납니다. 상대는 이길 기물이 이제 없어요. 이길 기물이 없습니다. 자, 뭐 포가 이거 때리면서 장군 칠 수도 있다는 건데 일단은 잡고 갈게요. 포가 그냥 치면은 지금은 포가 그냥 멍군하고 막을 거고요. 이거 먼저 잡고 제가 면포했을 때 포로 이거 때리잖아요. 마로 안 잡아요. 차가 뒤로 붙어서 지켜도 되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포가 이탈하면 장군 치고 궁 올라가면 마가 떠서 요거 달라가고 마로 끝낼 거예요. 원래대로 이렇게 하면 원래 차가 내려가서 포를 붙으면 포가 잡혀요. 그죠? 차가 붙으면 포가 공짜죠. 근데 지금은 장군을 쳐갖고 궁을 올린 다음에 요렇게 빠져서 마장의 외통수를 보겠습니다. 포 안 잡고, 포 안 잡고. 자, 원래 그냥 안전하게 갈 거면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잡으면 차가 그냥 뒤로 붙어서 이 포 잡고 가도 돼요. 그죠? 잡고 가도 되는데 궁 모양을 봤을 때 이렇게 포가 이탈했을 때는 무조건 장군 한번 쳐서 궁을 올려주고 뛰는 기물이 옆으로 뛰면은 거의 다 외통수가 나옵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전에 37수에 차가 포랑 마 사이로 가는 건 별로인가요? 자, 차가 요런 데 가면은 그죠? 포가 못 먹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궁을 한번 틀어주면은 차가 다시 빠져야 되고요. 아니면 상대 상이 나오는 수도 있죠. 아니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겨주는 수가 낫겠죠. 이러면 차가 도망가야 되잖아요. 차 도망가면은 그때 상까지 오히려 상이 공짜로 잡히네요. 그래서 지금 37수에 차가 이 자리 들어가는 거는 좋은 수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이 자리 들어가면 포를 공짜로 잡을 것 같지만 상대가 궁을 한 번만 틀거나 이걸로 땡기면 오히려 역으로 상이 잡혀요. 그래서 이런 수는 좋은 수가 아닙니다. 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